일단 어느 정도 초역세권이냐면 이게 여기 전철 입구인데 여기서 제가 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임학역 3번 출구에 그 역세권 빌딩을 하나 보러 왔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초역세권이냐면 이게 여기 전철 입구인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점프를 하면 뒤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자, 그런데 너무 가깝다 보니까 건물이 잘 안 나올 수 있으니 건물이 잘 보이는 곳으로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이 건물이 얼마 정도 갈지, 여러분들이 얼마면 살 수 있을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초초역세권 임학역 3번 출구에 붙어있는 저 건물입니다. 지금 제 위치는 건너편인 2번 출구에 와 있는데요. 토지는 한 200평, 건물은 약 700평. 이게 얼마냐? 제가 2020년 9월에 44억에 낙찰받은 물건입니다. 감정가가 좀 이상한데요. 감정가는 39억입니다. 39억짜리를 44억에 낙찰을 받은 거죠. 대출을 한 25억 정도 받았으니까 이 물건은 한 19억 현찰로 있어야 받는 건물입니다. 자, 여러분들 19억이 작은 돈은 아닙니다. 하지만 19억이 있다면 서울의 중대형 아파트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700평짜리 빌딩을 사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아파트 값이 심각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하는 이 빌딩, 초초초 역세권의 빌딩도 현찰 19억이면 구입할 수 있다는 걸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내가 왜 샀나? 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당시 임대료가 1억에 한 월세 1,000만 원 정도가 맞춰져 있는 상황이에요. 임대 맞춘 게 제가 보기엔 역세권 치고 너무 저렴하게 맞춰졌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경매 나온 물건이라 임대료를 못 올리고 또는 들어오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임대료 조사를 해보니 그거에 한 2배 정도는 나온다. 두 번째 이유는 감정가에는 사람들이 많이 조사를 하지 않습니다. 즉 감정가가 시세랑 맞지도 않고 임대 시세가 현황 조사와 맞지도 않다. 다 틀렸다. 경매지에 나온 거 감정가든 임차인 조사든 아무것도 믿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새로 시세 조사하고 새로이 임대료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물건이 상당히 괜찮다 생각이 들어 44억에 낙찰이 됐고 제 나름의 리모델링을 시작했습니다. 자, 리모델링을 했으니까 건물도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엘리베이터 이렇게 안 시원해? 내가 리모델링 한 거라고는 엘리베이터밖에 없는데. 자, 옥상에 올라와 봤습니다. 저는 건물을 보러 갈 때 항상 옥상에 와서 이렇게 주변을 둘러봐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단순하게 이 주변이 과연 앞으로 변할 동네인지 아니면 변하지 않을 동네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눈으로 확인하는 작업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 강조하자면 감정가 때는 경쟁이 없다. 감정가도 믿지 마라. 임대료도 믿지 마라. 즉 매매 시세와 임대 시세를 전부 다 새로 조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물건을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 할 얘기는 이제 리모델링 얘기인데요. 저는 이 상가를 리모델링 한 건 없습니다. 아, 있죠. 엘리베이터 하나 교체했습니다. 그거 말고는 없고요. 뭘 리모델링 했냐면 새로운 임대 시세, 즉 이 시세로 맞춰서 과거에 1억에 한 1,000만 원 정도 했던 임대료를 2배 정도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팔았습니다. 이게 빌딩 임대와 그리고 매매하는 가장 기본적인 수순입니다. 이 물건은 한 300명 정도가 공동으로 투자를 한 물건이고요. 따라서 한 사람당 1,000만 원도 채 안 들어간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에 팔았냐면 2020년 9월에 낙찰을 받아서 2022년 4월, 그러니까 2년이 채 안 되죠. 19개월 걸려서 58억에 팔았습니다. 그러면은 44억에 사서 58억에 팔았으니까 14억이 남은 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19억 현찰 투자가 됐기 때문에 19억에 사서 이제 14억이 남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부동산을 투자할 때 건물주가 되는 목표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초역세권 7층짜리 한 층당 100평 정도 되는 이런 건물도 현찰 19억이면 살 수 있거든요. 제 영상 참고하셔갖고 이런 식으로 조사하고 임대를 놓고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 대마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근데 건물주 위에 조물주는 누가 만든 거야? 그런 말은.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만들고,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laughs> 자, 내려가자고.